집 근처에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여기 한성 돈가스. 걸어올 수 있는데 오늘 장을 볼 거여가지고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줄 선다. 아니네. 음, 여기 확장 이전해서 이제 줄 안 서도 되나 봐요. 깍두기? 히히히히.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뭔가 기가 막힌 비주얼이야. 먹어볼까요? 오! 음!
우리 돈가스 잘 안 먹잖아, 제이.
음. 봄이어서 그런가 봐.
곰파?
그런가 봐. 음!
갑자기 반팔 시즌이 돼버렸어.
응?
갑자기 반팔 시즌이 됐어.
음. 여기는 바삭해서 너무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왜냐면 그냥 눌러서 오픈하는 게 나오면 더욱더 떨어지거든요.
저 아이폰 십오 프로로 바꿉니다.
내려놓게 되면 전송이
아이폰 십이 미니랑 아이폰 십일 프로랑 해서 이거 두 개를 팔았어요. 얘가 십구만, 이십구만 원, 얘가 이십이만 원. 하고 남은 금액을 십팔만 얼마였지? 십팔만, 아, 백팔, 백팔십이만 원으로 이걸 구매했습니다.
이거 업데이트 먼저 하고 진행을 해야 돼가지고 먼저 언박싱 한 번만 진행해 주시겠어요?
네. 아, 네.
밑에 밑에도.
아, 안 사본 티가 나죠? 오. 역시 아이폰.
시작부터 난립니다.
아이폰. 이거 띄어요?
외관 확인해 주시고 그다음에 보시면 바로 업데이트 도와드릴게요.
아, 외관 확인을 하는 거래.
근데 오픈부터 떨어뜨렸죠.
네.
중에 그 고객님 전화번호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나중에 혹시 빨리 끝나거나 이럴 때 연락 한번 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아, 네.
아무래도 무선으로 데이터.
비가 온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 내일은 비 온다 했지?
단무지 하나 사자.
뭐지?
있으면. 어. 어? 우리 요런 거 몇 개 살까 봐.
샐러드에 넣어 먹게?
어. 뭐가 좋아? 뭐가 맛있어?
빵!
전혀 모름. 이게 이천구백팔십 원이고 얘가 이천구백팔십 원. 미트볼 다섯 개 구매지. 응? 굳이?
우리는 안 사도 돼?
하나 살래?
사는 게 낫지 않겠어?
그럼 작은 걸로? 요거. 특별기획이야. 이거 얼마야? 주부구나. 여기 있다.
천구백 원.
육천구백팔십 원. 두부 사야지, 두부. 어? 두부 하나만. 응. 오빠 이거 맛있다. 어? 저요? <laughs> 콩물이요? 음. 음. 두부. 요거 초당 순두부랑 즉석 순두부 이렇게 두 개 사면 돼. 오빠, 십팔 일이면은 괜찮지? 두부.
이번 주 주말 오기 전에 다 먹어야지.
이렇게 두 개 샀어. 초당이랑 이렇게.
저거는 그러면 찌개 끓여 먹어 딱, 딱 맛있는데.
그래. 요거트 하나 사야겠다. 유통기한. 유통기한에 하도 당해가지고. 어딨어? 사월 이십사일까지.
다음 주 월요일.
헉, 요거 하나 사야겠다.
어, 맛있겠다.
마지막으로 그 김치 묵은지에 한번 볶아야 돼.
어. 만,
만 구백팔십 원. 왜 만두는 안 사냐고?
만두 있냐고 물어본 거야.
아, 만두 없어. 좀 없어야 될 것 같아. 만두를 너무 많이 먹었어.
왜 나 만두 차돌인데? 감자 차돌이, 만두 차돌이.
<laughs>
하지만 감자 만두는 안 먹지.
음료를 우리 요런 거 살까?
뭐? 페트?
큰 걸로?
아니, 그럼 또 안 먹어.
맞아. <laughs> 우리는 왜 이렇게 큰 거 안 먹지? 이렇게 작아야 먹어.
맛이 변하니까.
나 밀키스 사고 싶긴 한데. 사천사백팔십 원.
사랑해요, 밀키. 이, 이거 씨에프 알면
옛날 사람. 어.
오빠, 족발. 요거 이만 삼천구백팔십 원. 어, 물 사야 되는데.
피코크 삼천구백.
응? 오.
작은 거. 이거면 돼?
삼천구백팔십사 원. 어, 이거면 돼, 이거면.
이거는 한 모금짜리 아니야?
아닌데요? 나 요거 자몽토닉 하나만 사 먹어볼래.
응.
천오백팔십 원.
어.
만 이천, 아니, 천이백육십 원짜리 두 개. 어, 이번에 나 저거 사야 돼. 사천사백팔십 원. 짜파게티.
집에 라면 은근히 많던데.
다 그거야.
뭐?
불닭이야.
<laughs> 왜 불닭 안 먹어?
어, 불닭은 진짜 가끔 먹는 거지 매일 먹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만 사놓을까? 페피, 페퍼론치노가 오천육백팔십 원. 우리 이거 사골곰탕 없어, 이제. 사골곰탕도 없고, 이것도. 네 개 구매 시 오천 원?
응. 집에 계속 먹으니까.
그래. 오천 원.
먹어볼래?
그래, 에비스 먹어보자. 두 개. 삼천오백 원. 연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먹을 거면 맛있는 거 먹을래?
응.
이거에 족발 먹으면 되잖아.
어. 아니, 종원이요.
어, 종원이 형, 종원이 형. 요거 은근히 쏠쏠하게 씁니다. 삼천사백팔십 원. 비싸다 이거. 삼천사백팔십 원이야. 천오백이십 원이야.
사십 개.
그리고 케찹이 아슬아슬하게 지금 딱 끝나가서. 어? 이거 작은 거 있다. 이거 작은 게 천구백팔십 원. 우리 이거 해물 모듬 하나 사자. 계란장 이거 노브랜드 해물 모듬 팔천팔백팔십 원. 이거 해물 모듬 하나랑 그다음에 나 이거 사고 싶었어. 훈제 연어. 어, 근데 훈제 연어 말고 나는 그 어, 있으면 사고 싶다.
통으로 되어 있는 거. 스테이크 이렇게 해먹게.
어, 샐러드에 올리거나 이렇게.
여기까지는 삼십, 얘만 사십.
아, 여기가 사십 퍼센트?
사십, 네네.
얘가 사십 퍼센트예요?
예, 청아이론.
저거는 뭐예요?
얘도 마찬가지. 얘도 근데 요거는 이제 포장 날짜 때문에 여기서 추가로 또 사십 돼요. 이거 얼마? 이십을 쳐놨네.
사월 십팔일까지여서.
근데 이게 소비 기한이라.
감사합니다. 이거 카레나 미역국.
구워 먹어야지. 저기 있다, 연어 스테이크.
어, 연어 스테이크다. 어, 양이 그렇게 많진 않네. 만 구천구백팔십 원. 여기 혼합 있다, 여기. 사천구백팔십 원. 얘인가? 어.
어, 그거네.
사천구백팔십 원. 이거 하나 있으면 돼. 응.
십만 원 이내로 산다고 했는데. <laughs>
어떡하지?
백 퍼센트 넘은 거.
아니야, 나 이제 살 거 없는데? 아니야, 야채 쪽 사야 돼. 그래도 과일을 제끼면 돼.
과일은 집에 있지 않아?
아껴 먹고 있어. <laughs> 과일 사면 돈 많이 드니까. 어머, 저거 너무 귀여운데? 스낵 당근 삼천구백팔십 원. 요거 하나 사야겠다.
단무지.
단무지. 단무지가 어 요게 있고 요게 있네. 요걸로 사면 될 것 같은데? 우엉은 있어서 그냥 요거 하나만 사면 될 것 같아. 이천오백오십 원.
마늘은 있다 그랬지?
없어, 없어.
마늘 조그만한 거 살까?
어, 사천칠백팔십 원. 마늘 사러 가신 분. 아니야, 작은 거야.
이거?
<laughs> 이거 너무 많아. 우리 백 퍼센트 다 못 먹어.
없어.
그러면 이거 말고 다진 걸로 사야 돼. 아니면 저거 조그만한 거 사자. 통마늘. 어, 요거 하나면 돼. 그지?
이건 삼천 원이야.
이천삼백팔십 원이잖아. 팽이버섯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은데? 한 봉 천구백팔십 원.
따로 두 개 없고 세 개.
다담 다담 사야지. 청국장 어떻습니까?
짱도 좋고 순두부도 좋고.
아까 그거 순두부 넣게? 그래, 그거 하나 사요. 순두부찌개. 청국장 하나 삽시다. 애호박 하나. 천사백팔십 원. 두 개 사야겠다. 오빠, 애호박 가격이 뚝 떨어졌음. 그래서 두 개 샀어.
삼천 원이야.
삼천 원이면은 나 이게 나은 거 아니야? 그래서 난 이런 유러피안으로 두 개 사면 되지 않을까?
덜어야 되잖아.
한 묶음 한 묶음만 덜면 되는데?
삼천구백팔십 원.
그러면 하나, 둘, 여기에서 셋, 넷 이렇게.
네 개?
어. 삼천구백팔십 원짜리 두 개야. 그러면.
그래, 딱 네 개면 되겠다.
그치?
어.
어, 다진 마늘 사야 되는데. 다진 마늘이 사천구백팔십 원. 요거 조그만한 거 하나 사줄까? 키위. 음, 이걸로 해. 오가닉 한번 볼까요? 어? 이거 얼마야?
이천구백팔십 원.
그러면 이게 난데? 요거 하나 넣는 게 난데? 단무지는 빼야겠다. 요거, 요거는 빼고. 쌈채소가 아슬아슬해서 하나 사놓으면 좋을 것 같아. 지금 너무 많이 샀어. 그치? 이거 샐러드 한 개만 더 사자. 유러피안이 안 써.
그래?
어.
왜?
몰라. 유럽 채소 저기 나오는 유러피안 채소들이 다 안 쓴 채소들이어서 내가 좋아하는 거야.
음, 나는 상관없어.
우리나라 채소는 엄청 쓰잖아. 그럼 맨날 쓴 거 드세요.
쓴 건 먹어야 사람 되지.
요거 하나 삽시다. 얘는 어떻게 찍어?
맞아? 맞네, 코끼리.
응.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샀지?
카드를 테이프에서 제거해주세요.
이마트 다녀왔습니다. 오늘 조금만 살라 그랬는데 또 많이 사버렸어요. 일단 냉동식품부터. 신선하게 손질한 연어 스테이크, seafood 해물 모듬. 이건 노브랜드 제품이에요. 요거 두 개 먼저 냉동실에 넣어놓을게요. 조그만한 물 하나 샀고요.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 물. 그리고 오늘 저녁으로 먹을 스시플레, 미스 족발, 짜파게티. 가끔 사 먹게 되는 밀키스 제로 샀습니다. 가끔 땡겨 이게. 훈제오리, 사골곰탕 네 개 구매했습니다. 당근, 팽이버섯, 이번에 미역국이나 카레 할 때 넣어 먹을 소고기. 미국산 소고기고 이거는 척 아이롤입니다. 이번에 두부를 초당 순두부 하나랑 즉석 손두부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가지를 구매했거든요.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이 두부들로 먹을 이번에도 다담에서 순두부 하나랑 청국장 하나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요번에 저희가 잡곡, 곡물이 다 떨어져가지고 곡물 하나 구매했고요. 혼합 십오 곡, 단무지, 주부 구단, 비엔나 소세지. 저 이번에 야채를 안 샀는데 야채 대신 무농약 유러피안 샐러드 요걸로 세 박스 구매했어요. 늘보시 저녁 겸 디저트. 통마늘 하나 샀고요. 귀엽죠? 확실히 이렇게 껍질채 있는 것들이 오래 가더라고요. 애호박이 다시 싸졌어요. 그래서 천사백 원대의 애호박이어서 두 개. 남으면 냉동실에 얼려놓으려고요. 잘라서. 늘보씨 닭가슴살, 양파, 케찹을 다 먹어서 케찹 구매했고요. 오, 드디어 마라소스. 이거는 이마트에 파는 거였나 봐요. 그래서 마라소스. 마늘 산 김에 다진 마늘도 하나 샀고요. 늘보씨 샐러드에 먹을 오리엔탈 드레싱 소스, 폰타나 토마토 페이스트. 그다음에 저 과일 요거트 해 먹으려고 요거트 무가당으로 샀고요. 늘보씨 사심템 리츠. 아니, 제가 맥주 중에 에비수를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에비수를 구매했습니다. 진짜 맛있는지 몰라요. 세로 소주 두 병, 세로 소주 두 병, 자몽 토닉. 이거는 궁금해서 저 한번 사보았습니다. 사심템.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이마트 장보기 진짜 많이 샀네. 삼십육 종에 이십만 이천백칠십 원 나왔습니다. 이마트 장보기 끝. 두부. 이거 상온 보관인가? 냉장 보관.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여보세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네.
가자! 아이폰 픽업하러 갔다 올게요.
한번 확인 한번 해주시겠어요?
야! 마지막까지 있습니다. 그냥 이대로 쓰면 얼마나 예쁘니.
아, 진짜 무광이 이쁜 것 같아. 약간 유방이야.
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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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지금 너무 배고파서 늘보씨는 밥 준비를 하고요. 전 요거를 케이스에 빨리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케이스티파이에서 케이스를 샀어요. 일반 투명에다가 제가 거울 없이는 답답해서 못 살기 때문에 이걸 뭐라 그랬지 오빠?
맥세이프.
맥세이프라는 걸 제가 처음 써보거든요. <laughs> 짜자잔. 이렇게 탁 이렇게 너무 이쁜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이렇게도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필요 없을 땐 따다단! 케이스를 바로 씌우지 않으면 또 난리 부르스가 난다는. 어, 벨소리가 꺼졌대요.
해드려요?
어, 이거 안 들어가. 됐어?
응.
헤헤헤 헤헤헤. 별거 없지만 아이폰 십오 프로 언박싱 끝! 나는 초밥 먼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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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족발에 무말랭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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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맛있다.
음. 비싼 초밥은 다르네.
음.
다섯 개에 만 원이면 진짜 비싼 거잖아. 음, 간장인데 맵네?
음.
어, 너무 심하잖아. 나와. 나와. 나오시라고요. 나오세요. 김토토.